동학농민혁명의 중심 정읍 꼭 가봐야 할 곳 네 가지.
첫 번째, 전봉준 장군 유적.
동학농민군의 최고 지도자였던 전봉준. 이 집은 녹도장군 전봉준이 동학농민혁명 당시 살던 곳인데요. 지푸라기로 이은 지붕과 흙으로 만든 담, 초가집을 통해 그가 얼마나 소박하게 생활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.
특히 고택 앞에 있는 우물. 이 우물은 혁명 당시 마을 사람들이 사용했다고 합니다.
두 번째, 만석보터.
천팔백구십삼 년 고부군수였던 조병갑은 정읍천과 동진강이 만나는 곳에 만석보를 쌓고 물세라는 명목으로 많은 쌀을 착취하는데요. 동학농민혁명 당시 농민들은 고부관아를 점령한 후 만석보를 부수고요. 이후 이를 기념하여 만석보 혁파 선정비를 세웁니다.
지금은 평온한 만석보터. 불과 백 년 전만 하더라도 끔찍한 수탈의 현장이었는데요. 그 공기를 직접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?
세 번째, 사발통문 작성터.
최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된 사발통문. 이곳은 사발통문이 작성된 집으로 전봉준을 비롯한 스무 명이 이 방에서 돌아가며 서명을 했다고 하는데요.
주모자가 들키지 않게 사발 모양으로 둥글게 작성된 문서엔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는 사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.
또한 사발통문 작성터 근처엔 이름을 알리지 못하고 돌아가신 수많은 동학농민군의 넋을 기리는 위령탑도 있는데요. 이곳에서 잠시 묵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 번째, 황토현 전적.
정봉준 장군을 선두로 수많은 동학농민군들은 천팔백구십사 년 사월 칠일 황토현에서 최초로 관군과 싸워 승리를 거두는데요. 나지막한 언덕을 오르면 볼 수 있는 감호동학혁명기념탑. 이곳은 전투가 벌어지던 역사 속 한 장면이 있던 장소입니다. 황토현 전적 바로 옆에는 인내천 사상과 평등정신을 담은 동학농민혁명기념공원이 있고요.
동학농민혁명의 역사를 알 수 있는 기념관도 있으니 꼭 함께 둘러보는 것을 추천합니다.
모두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추구한 동학농민혁명.
그들 덕분에 지금의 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.